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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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. 이게 염통인가? 소금 한번 먹어볼게요.
내가
이게 훨씬 맛있잖아.
너 왜 그래?
아, 연말이니까 예의 차리지. 아, 알았다.
뭐야?
아, 아예 꺼버렸다. 아예 끄고 좀 이따 켜달라고. 어차피 이거 철판이라서. 괜찮지? 철판이라서.
야.
쫀득쿠키 사준 사람 오래 가야 돼.
하나만 돼.
50초 안에 먹어야 된대요. 자, 여기로 와. 짠!
같이 왜 가? 나.